성령이 하시는 일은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현상을 볼 것이 아니라 그 현상이 무엇을 드러내는지, 무엇을 지시하는지 그 열매를 보아야 합니다. 성령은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그 성, 성령은 어떤 신비한 능력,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아니라 그런 소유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자들의 영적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높여 영광스럽게 하는 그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성령은 오신 겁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삶에서 증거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영적 권위라는 것을 이용해서 자기 사람을 만듭니까? 그렇게 이용합니까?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검증하셔야 돼요. 여러분 안에 주님의 영이 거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은 세상을 이기신 분이시고 가장 크신 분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고 계시다고. 그분의 음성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양은 그 목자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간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신비로운 현상을 추구하지 마시고 그분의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 그 말씀을 여러분 늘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주관적인 체험이라 할지라도 말씀에 비추어서 여러분 늘 점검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서 그 어떤 신비로운 현상이 일어나더라도, 이적이 일어나더라도 그곳에, 그 현장에 그리스도가 드러나는지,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말들, 세상의 욕망을 자극하는 가르침과 그 열매가 드러나는 곳에서 과감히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처음부터 들었던 그 십자가 복음의 말씀, 복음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받은 우리들은 새 생명을 받은 자로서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인생임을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확신이 있는 사람은 그 어떠한 미혹하는 자들의 꾀임과 협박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새 생명 받았으니, 예수가 새 생명 주셨으니 예수처럼 살다가 죽으면 그뿐이다라는 것이 성도의 유일한 삶의 태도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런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이 한 주간 주님과 동행하시는 참으로 영적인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